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목사 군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타는 바로 이 기타입니다. 바로 시그마 SDR282 RS. 예. 짜잔. 이 기타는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기타인데요. 저희 기타샵에도 이제 이게 품절이었었고 본사에서도 이미 다 빠져서 구할 수 없었던 기타인데 수개월 동안 기다린 기타가 바로 시그마 SDR282 RS입니다. 이 시그마 기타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셔요. 이게 기타 값이 166만 원이거든요. 이 기타는 솔직히 300만 원이어도 사겠다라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되게 괜찮은 기타인데, 이건 제가 실제 경험한 거예요. 시흥인가 안산 쪽에 이제 사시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시그마 SDR282 RS 요 모델을 사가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좀 재정적인 여유가 좀 있으셔가지고 700만 원, 800만 원짜리 기타를 이렇게 갖고 계시는 분인데, 그 기타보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타보다 이 기타 사운드가 더 이렇게 더 훌륭하다고, 더 만족스럽다고 말씀하신 아주 극찬했던 기타가 바로 시그마 SDR282 RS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기타를 이제 저 뒤쪽에 있는 게 이제 저희 시그마 모든 기타입니다. 저쪽에 이제 이번에 좀 많이 들여놨습니다. 시그마 SDR282 RS를 워낙 많은 분들이 이제 찾으셨고, 그래서 저쪽에 이제 시그마 SDR282 RS, 시그마 SOMR45 RS, SDR42S, SDR45 RS, 많은 선택의 폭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시그마 기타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시그마는 지금 데이터나 어떤 기술력이나 노하우가 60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1970년도에 마틴에서 시작한 게 바로 시그마 기타거든요. 아시다시피 마틴 기타가 되게 비싸잖아요. 이것도 이제 마틴 D28이라고 있습니다. 마틴 D28이 500만 원 넘는데 그 마틴 D28을 오마주한 게 바로 SDR282 RS입니다. 1970년대 마틴에서 가격을 낮추고 더 이렇게 가성비를 좋게 만들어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의 기타를 보급하기 위해서 마틴에서 서브 브랜드로 시작한 게 바로 시그마 기타입니다. 이 시그마 기타가 마틴에서 시작했으니까 마틴의 모든 전 모델을 이렇게 오마주해서 시그마가 이제 역사가 60년의 역사가 있는 데가 바로 시그마 기타입니다. 그 시그마 기타를 수개월 동안 기다렸던 SDR28ers RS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헤드 머신은 은색 실버로 되어 있고요. 이 기어비가 무려 18대 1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어비가 18대 1 기어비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글로버라고 써져 있는 이제 헤드 머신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고또와 글로버 오픈형 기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18대 2 톱니바퀴가 18개라는 거예요. 상당히 높은 고급 헤드 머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린 건 이렇게 오픈형 기어는 이렇게 peg를 우리가 돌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리다가 뻑뻑하면 여기에다가 기름칠을 해서 거의 평생을 쓸 수 있는 고급 헤드 머신 오픈형 기어를 사용했다는 거, 기어비가 18개의 18대1 기어비를 가지고 있다. 네, headstock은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 쉐입은 시그마 보시죠? 보시죠? 1970년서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역사가 60년에, 여러분 60년의 역사면은 뭐 사실 무시할 수 없는 역사고, 지금 오랜 기간 동안에 기술력과 노하우와 그리고 또 전략을 가지고 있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지금에 나오는 기타가 퀄리티가 이렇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기타가요, all solid 기타인데 합판이 하나도 안 들어간, 거기에다 픽업까지 장착되어 있는데 픽업도 LRX VTC 픽업인데 가격이 166만 원밖에 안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넥 넓이가요, 이 넥 넓이가 43mm입니다. 43mm. 고급 본 너트를 사용했고요. 저희가 서빙 커스텀 셋업을 통하여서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 사이사이를 다 커팅해 드려서 소리를 선명하게 만들어 드린다라는 얘기. 이건 뭐 제 얘기가 아니라 저도 물론 말씀드리겠지만 저희 서빙기타에 오시는 이제 기타리스트 분들, 기타 업계에서 일하시는 뭐 실용음악 학원에서 이제 원장으로 계신 그런 분들이 이제 피드백을 해주신 건데, 소리가 진짜 선명해진다. 소리가 선명해진다는 거는 해상도가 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5번을 쳤을 때 5번의 소리만 진동하는 게 아니라 이게 너트고 여기가 새들인데 너트 새들이 다 하나로 되어 있을 때 5번을 쳤을 때 이 진동이 6번에도 전달되고 4번에도 전달되고 3번에도 2번에도 1번에도 전달이 돼서 아주 미세하게 6번과 5번과 6번과 4번과 2번과 그 다른 줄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커팅을 해 놓으면은 최대한 5번을 쳤을 때 5번의 그 탄연한 사운드만, 이게 라잖아요. 최대한 라의 소리가 선명하게 들린다는 거죠. 4번 줄이 레잖아요. 레번을 쳤을 때 최대한 4번의 그 줄, 레 소리가 선명하게 해상도가 좋게 들린다는 거죠. 물론 같이 쳤을 때도 각 현이 살아있는 느낌을 충분히 더 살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가공하기 위해서 요걸 먼저 칼로 저희가 나이프로 선을 긋고 거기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하고 마스킹 테이프에다가 이제 저희가 제작한 그 템플릿이 있습니다. 템플릿 걸고 그 위에다가 클램프를 걸어서 요걸 탈거하고, 탈거한 다음에 저희가 샌딩하고 버핑하고 그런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공간 스페이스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샌딩하고 버핑 한 다음에 여기다가 딱 안착을 시켜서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쭉 여기가 43mm가 되겠고 넥 넓이가, 그리고 고급 본을 사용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넥는 마호가니 넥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open pore finish여서 되게 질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땀으로 인해서 땀 많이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쓸림 현상이 없는 되게 좋은 피니시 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걸 우리가 지판이라고 하거든요. 요 지판이 지금 에보니 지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에보니. 어르신들은 이제 흑단이라고 얘기하는 에보니 지판 가까이서 보여주겠습니다. 가장 내구성이 좋고 견고하고 단단한 목재가 바로 에보니 지판인데, 에보니 지판. 네, 에보니 지판을 썼고요. 여기서 보시면 5fret, 그리고 7fret, 9fret, 12fret, 이게 다 포지션 inlay에 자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인트는 14fret neck joint를 가지고 있고요. 전체 스케일은 645mm입니다. 전체 스케일은 645mm. 그래서 저같이 좀 키가 작은 사람들에게 D body를 치고 싶은데 키가 좀 작아가지고 좀 더 스케일이 살짝 좁아진 거, 그게 이제 뭐 3mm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645mm, 25.4인치가 되겠습니다. sustain이 되게 좋죠. 아주 좋은 멋진 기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스트랩 버튼을 이렇게 서비스로 고급 금장으로 저희가 스트랩 버튼을 달아놨습니다. 원래 이제 시그마하고 또 이스트만 기타는 여러분들의 선택권을 드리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선택권을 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버튼을 안 달아드리는데, 저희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에게 다 달아드리고, 또 달지 말라고 부탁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요걸 달지 않고 그냥 발송해 드립니다. 저희 써빙기타에서 이제 커스텀 세팅을 하면서 너트 저희가 가공하고, saddle도 저희가 가공하고, bridge pin도 저희가 bone으로 다 바꿔드립니다. bone으로 다 바꿔드리고, 줄도 Elixir Phosphor Bronze 012 게이지 가장 최고급 줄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립니다. Fret leveling도 저희가 잡아서 fret이 여기가 20개가 박혀 있잖아요. 근데 이게 fret이 이제 이렇게 완전히 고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fret leveling을 저희가 잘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400방, 600방, 1000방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기 fret leveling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D body예요. 우리 body shape이 기본 세 가지가 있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가장 큰 dreadnought body, D body. 그리고 이제 grand auditorium이라고 해서 중간 body, cutaway가 들어가 있는 GA body. 그리고 작은 이제 아주 작은 OM body, orchestra body라고도 하는 OM body. 그 세 가지 중에 가장 풍성한 사운드를 자랑하는 게 바로 D body인데요. 요 D body를 지금 시그마에서 SDR282 RS라는 그 모델명으로 나온, 누군가에게는 또 이 기타가 인생 기타가 되겠죠. 상판이 Sitka spruce고요. 상판이 Sitka spruce, 축판과 후판은 요즘에 요 목재를 구하기가 어렵대요. 바로 Indian rosewood를 사용했다는 거. 상판 Sitka spruce, Indian rosewood로 rosewood와 Sitka spruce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body입니다. 합판이 하나도 안 들어간 all solid 원목으로 만들어진 기타입니다. 네, 이렇게 pickguard가 달려져 있고요. 자, binding이 이렇게 약간의 아이보리 색상으로 binding이 되어 있고, 그 안쪽에 잠깐만요. 예, 전화가 와가지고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아이보리색 binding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커플링이 이렇게 블랙으로 얇은 띠를 이루고 있습니다. 나무의 결도 보시고, 나무결을 좀 보시고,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렇게 pickguard가 있고요. 여기에도 저희가 이게 새들이거든요. 새들도 저희가 작업을 해놨습니다. 네, 새들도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 아래쪽에 세 군데, 위쪽에 두 군데 해놨습니다. 브릿지 핀 고급으로 저희가 본으로 바꿔놨고요. 에보니 브릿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나무의 결을 보시라고 최대한 가까이서, 네, 되게 나무의 촘촘하죠. 나무의 결이 상당히 멋진 나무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잭 꽂는 데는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여기가 Indian rosewood, 이런 게 다 여러분 메이플이라고 하는 나무로 만들어진 겁니다. 메이플과 에보니 조합으로 나무가 이렇게, 이거 우리가 요걸 이제 back strip이라고 하는데 back strip이 이렇게 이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사운드가 아주 이제 기가 막히는데 특히 LRX의 VTC 픽업이 되게 괜찮죠. 그리고 이제 저희 써빙기타에서 나아가는 게 커스텀 세팅을 통해서 인토네이션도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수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수동으로 하면 조금 더 정확해요. 그다음에 라, 그다음에 레. 야, 이거는 되게 약간 풍성한 배음을 가지고 있네요. B.
다시 마지막 E. 이거는 이제 피터슨 튜너라고 해서 되게 고급 튜닝기예요. 가격도 되게 일반 튜닝기보다 100배 정도 더 정확하고 가격도 100배 정도 비쌉니다. 거의 200만 원 돈 되는 픽업인 튜닝기인데 요거를 이제 정확하게 튜닝을 하는 거죠. 좋아요. 다시 한번 라. 자, 이게 워낙 배음이 지금 풍성해가지고 또 이렇게 배음이 풍성한 거는 울림이 되게 좋거든요. 잠시만요. 정확하네요. 아, 정확하네요. 오케이. 우리가 이제 그 튜닝기가요, 이제 일반 튜닝기가 그 20cm 안에만 들어오면 음정이 정확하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거는 0.1cm까지 측정이 가능한 건데 되게 미세하게 디테일하게 이제 측정을 하는 거예요. 이런 기계를 통하여서 이제 인토네이션을 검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인토네이션을 통하여서 여기 스케일이 아까 645mm라 했잖아요. 25.4인치. 이런 스케일을 처음에 개발하신 분이 이제 피타고라스. 그 이후에 더 수정 보완돼서 지금의 스케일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앞부분은 그 대부분 음정이 스케일이 정확해요. 근데 요 뒷부분이 12플랫 이후에가 이제 음정이 좀 이제 톤이 나간다라고 해서 그런 작업들을 이제 확인하고 그런 작업들을 해나가는 게 인토네이션 작업인데, 개방인이었을 때에 미, 라, 레, 솔, 시, 미하고 여기 12플랫에서의 미, 그렇죠. 라, 그렇죠. 요거는 제가 자동으로 할게요.
미, 라. 좋습니다. 레, 레, 솔, 시. 상당히 좋습니다. 미. 네. 그래서 통계상으로는 5번 줄과 2번 줄이 이렇게 인토네이션이 좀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작업을 이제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네, 요즘에는 되게 인토네이션이 다 좋은 것 같긴 해요. 많이들. 왜 2번이 그러냐면 늘 이것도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2번에 보면 B bump라고 해가지고 이 B bump 때문에 이제 이게 음정을 나름대로 맞추려고 B bump라는 걸 만들었는데 요거로 인해서 좀 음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써빙기타에서 나아갈 때는 이제 그런 너트 작업, 그리고 fret leveling, 그리고 새들도 이제 좀 이따가 픽업을 들려드릴 거지만 픽업 밸런스를 저희가 완벽하게 잡아서, 픽업 밸런스를 안 잡으면 어떤 기타들은 6번 소리가 너무 크다든지 1번 소리가 너무 작다든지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 6번서부터 1번까지 고르게 이게 기타줄의 장력이 80kg 정도가 되는데 이 장력이 계속 누르면서 이 아래 piezo를 누를 거 아니에요. piezo를 누르는 힘이 6번서부터 1번까지 고르게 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한번 픽업이 LR Baggs VTC 픽업이 달려 있으니까 이 픽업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주죠. 아, 픽업 진짜 엄청 좋은데.
죄송합니다. 카톡이 자꾸 와서. 네, 그래서 저희가 픽업 밸런스도 잡아드리고 픽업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새들 밑바닥을 평평하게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밑에 piezo를 받치고 있는 새들 홈도 저희가 밑바닥을 이렇게 평평하게 하는 툴로 저희가 픽업 밸런스를 잡아드립니다. 저희가 전국으로 택배가 가능하고요. 택배 발송 중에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100% 책임을 집니다. 평생 AS 보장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손 아프지 않게 저희가 완벽하게 세팅을 해드립니다. 여름철에 세팅하고 겨울철에 세팅이 살짝 다른데, 겨울철에는 이제 저희 샵은 습도를 맞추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가정이 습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좀 건조할 거예요. 겨울철에는. 여름철에는 습하니까. 그래서 여기 12 fret에서 2.5가 기준인데, 2.5, 2.0이 기준인데, 겨울철에는 저희가 조금 더 그보다 낮춰서 편안하게 손 아프지 않게 2.4, 그리고 여름철에는 상판이 살짝 올라올 거 생각해서 2.2mm 정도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진짜 꽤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던 기타 SDR28 RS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리뷰해 드렸습니다. 이 기타도 누군가에게 어마어마한 인생 기타가 될 거라 확신이 되어집니다. 네, 지금까지 시그마 SDR28 RS였습니다. 감사합니다.